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리복 제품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FL6000이라는 제품이에요. FL6000, FL은 플로트 라이드라는 제품명인데 이렇게 생긴 제품이에요. 이렇게 어떤가요, 느낌이?
Tell me if the sun's go, blow the smoke right through the window, 'cause this is all we know. Guess this is all we know.
이 플로트 라이드라는 제품은 일단 신상이고요. 훌륭한 기능성과 라이프스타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활용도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예인이죠. 전소미 양이 이 제품을 신고 나와서 전소미 운동화라고도 또 불리기도 하더라고요. 아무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플로트라이드 FL, 리복 FL6000이라는 제품이 과연 어떤 매력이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리복 플로트라이드 6000이라는 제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디자인이 타 브랜드하고는 좀 다른 어떤 개성이 있는 것 같아요. 리복만의 볼 수 있는, 리복 제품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디자인의 특징들이 저는 보입니다. 아무튼 일단 이 제품 딱 들었을 때 무게감이 정말 가벼워요. 정말 정말 심각하게 가볍습니다. 이게 무게를 제가 저울에다가 안 재봐서 모르겠는데 최근에 제가 리뷰한 수많은 운동화들 중에서 거의 가장 가벼운 축에 속하지 않나. 그래요. 엄청 가볍습니다. 그리고 재질 한번 볼까요? 니트 재질입니다. 엔지니어드 니트라고 하는 그런 재질인데 확실히 다른 타 브랜드 니트 재질하고는 약간 다른 그런 느낌과 촉감이 있습니다. 좀 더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좀 더 부드러움은 좀 덜하지만 내구성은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무튼 특이하네요. 일단 잠시 후에 제가 착용해 보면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상당히 얇고 그런 어떤 좀 특징이 있는 그런 니트 재질이 아닌가 싶습니다. 역시 재봉선은 없죠. 무재봉으로 돼 있는 니트 갑피로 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재봉이 없이 하나로 찍어낸 그런 갑피입니다. 그리고 shoelace 끈 부분이 살짝 특이한 게 이중으로 돼 있어요. 이 끈 구멍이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이중으로 묶어져 있는데 이거는 아마도 어떤 그 피팅감이랄지 사이즈 조절을 위해서 해놓은 어떤 그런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쪽 힐 컵이 Heel cup의 어떤 형상이 좀 특이하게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그물망처럼 되어 있는 그런 heel cup이 있는데 heel cup에 좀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정도의 어떤 형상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그리고 여기도 플로트라이드라고 써 있어요. 플로트라이드 제품명이죠. 그리고 midsole의 형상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조금 디테일을 집어넣어 놨네요. 심심하지 말으라고. 그래요. 그리고 outsole 봐볼까? 오, outsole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clear sole이 보이죠? 색깔이나 이런 거 봤을 때 clear sole로 한번 쫙 발라놓고 내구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위쪽에다가 또 고무 재질을 또 심어놨어요. 하중이 실리는 부분만 딱딱 심어놨죠. 오, 이 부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outsole의 어떤 디자인적인 부분, 패턴, 그리고 기능까지 다 잡은 걸로 보입니다. 그래요. FL 플로트라이드 6000이라는 제품. 일단은 이거 한번 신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신어봐야 어떤 느낌인지 이 제품이 신어봐야지 정확히 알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한번 신어보도록 할게요. 자, 리복 플로트라이드 6000이라는 제품 제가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발을 집어넣어 보니까 아까 제가 예상했던 대로 발을 감싸는 그런 느낌은 정말 좋아요. 니트 재질이라서 그런지 정말 좋고, 그 타 브랜드 A사나 N사의 어떤 니트 재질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좀 더 짱짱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내구성은 이게 좀 더 좋을 것 같고, 제가 아까 리뷰 때 말씀 안 드렸는데 이 안쪽을 보시면 그 형태를 유지하라고 뭔가를 좀 잡아놨어요. 원래 니트 재질이 편하기도 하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만은 자칫 잘못하면 발을 넣었을 때 막 발볼이 막 튀어나오고 발가락이 튀어나오고 그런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FL6000은 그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안쪽에 뭘 하나 더 떼어놨다. 그래서 딱 신었을 때 형태가 그렇게 막 무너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오, 그리고 오, 야, 이거 진짜 처음 제가 느껴보는 그런 느낌인데요. cushioning이나 이게 접지라든가 지금 제가 딱 신고 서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outsole의 이 형상이나 이런 게 그냥 단순히 디자인적인 부분이 아니라 지금 바닥을 딱 짚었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아요. 쫙쫙 들러붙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와우. 이거 신고 운동하면은 정말 괜찮네요. 그리고 발등 부분은 이 쫙 잡아줍니다. 피팅감은 중상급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것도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좀 사이즈 선택에 좀 약간 신중을 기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글쎄요, 아주 잠깐 이렇게 신어봐서 정확한 평을 내리긴 어려운데, 패션화나 running화 등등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컬러도 몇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느낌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발이 좀 얄쌍하게 작아 보이는 그런 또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되게 슬림해 보이는 그런 또 느낌이 있어요. 아무튼 좋네요. 와우. 플로트라이드 6000. 여기까지입니다. 끝.